불을 끄면 누군가 당신을 본다. 이건 오래된 도시 괴담이다. 정확한 시작은 아무도 모른다. 다만 공통점은 하나다. 혼자 있는 밤, 불을 끈 직후 시선이 느껴진다는 것. 처음엔 착각이다. 하루 종일 쌓인 피로, 어둠에 익숙해지지 않은 눈, 심장이 만들어낸 거짓 신호. 대부분의 사람은 그렇게 넘긴다. 문제는 그 다음이다. 어둠이 완전히 자리 잡으면 방의 구조가 달라진다. 가구의 윤곽은 흐려지고 벽과 천장의 경계는 녹아내린다. 그 순간부터 당신은 보는 쪽이 아니라 보이는 쪽이 된다. 공기가 눅진해지고 등 뒤가 서늘해진다. 누군가 아주 가까이에서 숨을 쉬고 있는 느낌. 하지만 절대 소리는 나지 않는다. 도시 괴담은 말한다. 그 존재는 움직이지 않는다고. 항상 당신보다 어둠에 먼저 들어와 그 자리에 서서 기다린다고. 불을 끄기 전엔 없다. 불이 켜지면 사라진다. 오직 완전한 어둠에서만 당신을 바라본다. 어느 날 한 대학생이 이 괴담을 비웃으며 실험을 했다. 새벽 두 시, 방 안의 모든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웠다. 눈을 감고 열을 세었다. 하나, 둘, 셋, 열. 그 순간 눈을 뜨지 않았는데도 시선이 정확히 어디서 오는지 알 수 있었다. 옷장 앞. 분명 아무도 없을 공간이었다. 그는 핸드폰 손전등을 켰다. 아무것도 없었다. 안도하며 다시 불을 끄는 순간 이번엔 옷장 앞이 아니었다. 침대 옆. 숨을 쉬면 닿을 거리. 그는 소리를 질렀고 불을 켠 채로 아침을 맞았다. 문제는 그날 이후였다. 불을 켜도 낮에도 혼자가 아니었다. 시선은 사라지지 않았다. 다만 어둠 속에서만 더 선명해질 뿐. 전문가들은 이를 감각착란이라 설명했다. 하지만 괴담은 이렇게 덧붙인다. 그 존재는 처음부터 당신을 해치지 않는다. 익숙해질 때까지 기다린다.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게 될 때, 시선을 무시하게 될 때, 혼자라는 확신이 생길 때, 그때 아주 조용히 한 발짝 다가온다. 그래서 도시에서는 이런 말이 전해진다. 밤에 불을 끄기 전 반드시 확인하라고. 방 안에 아무도 없다는 걸. 하지만 잊지 마라. 당신이 불을 끄는 순간 그 존재는 이미 방 안에 있다. 지금도 어둠 속 어딘가에서 이걸 보는 당신을 보고 있을지도 모른다.